충격적인 진실, 설운도 딸 이승아, 손태진 향한 특별한 애정 고백. 사위 되면 전 재산 물려주겠다, 설운도의 파격 선언. 국민 트로트 거장 설운도의 폭탄 발언이 연예계를 다시 한번 술렁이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입에서 터져나온 손태진이 우리 집 사위가 된다면 내 전 재산 기꺼이 물려주겠다는 파격적인 고백은 대한민국 가요계에 초대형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발언의 주인공은 설운도와 그의 딸 이승아, 그리고 지금 가장 뜨거운 보컬리스트 손태진, 이 세 사람입니다. 설운도의 발언이 단순히 방송용 멘트가 아닌 깊은 속사정이 숨겨진 진심이라는 사실이 본지 단독 취재 결과 포착되었습니다. 설운도의 폭탄 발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그의 딸 이승아의 오래된 마음에 있었습니다. 이승아는 1996년생으로 겉보기에는 가수와 팬의 단순한 관계로 보이지만 그녀의 손태진을 향한 마음은 8년간 이어진 조용한 팬심을 넘어선 특별한 애정으로 해석됩니다. 가까운 측근들의 증언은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한 음악 제작 스태프는 본지의 익명으로 승아 씨는 성인이 된 이후 꾸준히 손태진 콘서트를 찾아갔습니다. 사적인 감정이 있다는 것은 가족끼리도 이미 알고 있었어요라고 밝혔습니다. 그녀가 대학 시절 기숙사방에 붙였던 단 한 장의 포스터도 다른 아이돌이 아닌 바로 손태진이었다는 사실은 그녀의 마음의 깊이를 짐작하게 합니다. 또 다른 지인은 승아 씨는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인데 손태진 노래만 나오면 얼굴이 달라져요. 그건 그냥 단순한 팬심이라고 보기 어려운 감정이죠라고 덧붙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사람 노래만 들었다는 이승아의 고백은 설운도의 파격 발언이 단순한 농담이 아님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설운도는 왜 대중 앞에서 재산이라는 파격적인 단어까지 사용했을까요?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이는 딸의 깊은 마음을 알고 있는 아버지의 응원, 농담, 그리고 진심이 복합적으로 뒤섞인 발언이라고 해석하는 것이 타당합니다. 설운도는 방송에서 승아가 태진 씨 노래를 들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버지로서 그게 전부죠라고 고백처럼 말했습니다. 그는 이미 제작진 사이에서 유명한 딸바보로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이미지나 표현 방식조차 의식하지 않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방송에서 터져나온 그의 발언은 딸의 행복을 향한 아버지의 진실한 마음이 그대로 표출된 것입니다. 방송 후 제작진이 목격한 충격의 순간도 이 사건의 깊이를 더합니다. 방송이 끝난 뒤 손태진과 설운도, 그리고 이승아가 대기실 복도에서 잠시 스쳤다고 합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는 승아 씨 얼굴이 빨개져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손태진 씨는 미소는 지었지만 깊게 생각하는 표정이었어요라고 회상했습니다. 특히 대기실 문이 닫힌 뒤 손태진이 10초 정도 아무 말 없이 서 있었다고 하는데 스태프들은 그의 표정에서 당황함, 책임감, 그리고 조심스러운 고민까지 읽어냈다고 합니다. 수많은 언론의 문의가 쏟아지는 가운데 손태진은 직접적인 대답을 피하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던 중 본지 기자는 그의 소속사 관계자로부터 손태진의 충격적인 대답을 단독으로 들을 수 있었습니다. 태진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말씀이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걸 잘 알지만 승아 씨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감히 그 마음을 가볍게 대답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은 겉보기엔 조심스러운 거절처럼 들리지만 가까운 측근들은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그의 가장 오래된 매니저는 태진 씨는 누군가의 마음을 쉽게 다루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심을 알면 더더욱 신중해지는 사람이죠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그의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상대방의 진심을 존중하는 방식의 성숙한 답변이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건에 대해 팬들의 반응은 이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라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너무 솔직해서 귀여우시다. 승아님 마음 너무 이해돼. 태진님은 그런 남자지. 이거 드라마로 만들면 시청률 35% 가능. 태진 씨의 답 진짜 멋있다. 누군가의 마음을 가볍게 다루지 않다니 등의 폭발적인 반응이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발라드, 성악, 트로트 등 다양한 팬층을 가진 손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누군가의 마음을 대하는 그의 신중하고 성숙한 태도로 인해 대중적 호감도를 더욱 크게 얻게 되었습니다. 설운도의 파격 선언과 이승아의 오래된 애정, 그리고 손태진의 성숙한 침묵이 만들어낸 이 드라마 같은 이야기는 연예계에 신선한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가요계가 다시 한번 들썩였습니다. 국민 트로트 거장 설운도 씨와 그의 딸인 1996년생 이승아 씨, 그리고 현재 가장 뜨거운 보컬리스트로 평가받는 가수 손태진 씨, 이 세 사람의 이름이 하나의 문장에 등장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킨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설운도 씨가 한 방송에서 던진 초대형 고백 때문이었습니다. 설운도 씨는 손태진이 우리 집 사위가 된다면 내 전 재산 기꺼이 물려주겠다 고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대부가 공개적으로 입을 열자 스튜디오는 순간 얼어붙었고 팬들은 숨을 삼켰습니다. 그러나 더욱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 뒤에 이어진 손태진 씨의 예상치 못한 대답이었습니다.
본 기자는 여러 관계자, 스태프, 가족 지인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이 사건의 진짜 속사정과 그 속에 숨겨진 진실을 단독으로 심층 취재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 사람 노래만 들었어요. 이승아 씨의 8년간 이어진 조용한 팬심. 겉보기에는 단순히 가수와 팬의 관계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승아 씨를 가까이에서 지켜본 측근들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털어놓습니다. 한 음악 제작 스태프는 본지와의 익명 인터뷰에서 이렇게 밝혔습니다. 승아 씨는 성인이 된 이후 꾸준히 손태진 씨의 콘서트를 빠짐없이 찾아갔습니다. 그녀가 손태진 씨에게 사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가족끼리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녀가 대학 시절 기숙사방에 붙였던 단 한 장의 포스터도 다른 유명 아이돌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손태진 씨였습니다. 또 다른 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승아 씨는 평소에 자신의 감정을 잘 표현하지 못하는 성격인데 유독 손태진 씨 노래만 나오면 얼굴 표정이 달라져요. 그건 단순히 열성적인 팬심이라고 보기 어려운 아주 깊은 감정이죠. 이승아 씨의 손태진 씨를 향한 조용하지만 8년간 이어진 한결같은 팬심이 이번 설운도 씨의 폭탄 발언의 배경에 깔려 있었던 것입니다. 설운도가 폭탄 발언을 한 진짜 이유. 딸 바보 아버지의 응원. 그렇다면 설운도 씨는 왜 대중 앞에서 재산이라는 파격적인 단어까지 동원하여 공개적인 발언을 했을까요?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딸의 깊은 마음을 알고 있는 아버지의 응원, 농담, 그리고 진심이 복합적으로 뒤섞인 발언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설운도 씨는 당시 방송에서 고백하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승아가 태진 씨 노래를 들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버지로서 딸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 그게 전부입니다. 그러나 설운도 씨는 이미 제작진 사이에서도 유명한 딸 바보입니다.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공적인 이미지나 표현 방식조차 크게 의식하지 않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결국 방송에서 그의 딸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이 그대로 터져나온 셈이었습니다. 이는 트로트 거장이 아닌 한 평범한 아버지로서 딸의 오랜 짝사랑을 응원하고픈 간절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방송 후 제작진이 목격한 충격의 순간. 방송 녹화가 끝난 뒤 손태진 씨와 설운도 씨, 그리고 이승아 씨가 대기실 복도에서 잠시 스쳐 지나가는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한 스태프는 긴장감 넘쳤던 상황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승아 씨는 아버지의 폭탄 발언 때문에 얼굴이 새빨개져서 손태진 씨 앞에서 말을 잇지 못하더라고요.
손태진 씨는 미소는 지었지만 평소와 달리 깊이 생각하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대기실 문이 닫힌 뒤에도 손태진 씨는 10초 정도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스태프들은 그의 표정에서 당황함, 대선배의 딸에게 향한 책임감, 그리고 조심스러운 고민까지 복합적으로 읽었습니다. 이 짧은 침묵은 단순한 해프닝을 넘어 손태진 씨가 이 상황을 매우 진지하고 신중하게 받아들이고 있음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순간이었습니다. 마침내 나온 손태진의 답, 상대방을 존중하는 성숙함. 방송 이후 수많은 언론과 매체가 손태진 씨 측에 설운도 씨의 발언에 대한 공식적인 입장을 문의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단 한 번도 직접적인 대답을 내놓지 않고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러던 중 본 기자는 그의 소속사 관계자로부터 단독으로 다음과 같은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태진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말씀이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승아 씨에게 제가 섣부른 대답으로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감히 그 오랜 마음을 가볍게 다루어 대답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은 겉보기에는 조심스러운 거절처럼 들리지만 그의 가까운 측근들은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그의 가장 오래된 매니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태진 씨는 누군가의 마음, 특히 진심을 쉽게 다루는 사람이 절대 아닙니다. 진심을 알면 알수록 더더욱 신중하게 고민하고 존중하는 사람이죠. 그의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존중하는 방식의 가장 성숙한 답이었던 것입니다. 즉, 손태진 씨는 이승아 씨의 진심을 알기에 그 마음을 가볍게 여겨 방송용 멘트로 소비하지 않겠다는 윤리적이고 성숙한 태도를 보여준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 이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다. 이 사건이 알려지자 손태진 씨 팬덤과 설운도 씨 팬층 모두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난리가 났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너무 솔직해서 귀여우시다. 승아님 마음 너무 이해돼. 태진님은 역시 그런 남자지. 이거 드라마로 만들면 시청률 35% 가능하다. 태진 씨의 답, 진짜 멋있다. 누군가의 마음을 가볍게 다루지 않다니 와 같은 긍정적이고 흥분된 메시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발라드, 성악, 트로트 등 다양한 팬층을 가진 손태진 씨는 이번 사건을 통해 팬들에게 더욱 큰 신뢰감과 호감도를 얻게 되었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대하는 그의 성숙한 태도가 대중들에게 진정한 보컬리스트이자 인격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는 깊은 인상을 남긴 것입니다.
국민 트로트 거장 설운도가 방송에서 던진 별표 별표 손태진이 사위가 된다면 전 재산을 물려주겠다 별표 별표는 폭탄 발언은 연예계를 흔든 초대형 고백이었습니다. 이 발언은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지만 취재 결과 이는 별표 별표 딸의 행복을 향한 아버지의 극진한 부성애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설운도 특유의 솔직한 표현 방식 별표 별표 이 결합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그는 딸 이승아가 손태진의 노래를 들을 때 가장 행복해 보였다는 점을 직접 언급하며 재산이라는 파격적인 단어 뒤에 숨겨진 것은 금전적 가치보다 딸의 정서적 만족을 최우선하는 아버지의 마음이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설운도는 평소 제작진 사이에서도 유명한 딸 바보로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공인으로서의 이미지나 표현 방식을 크게 의식하지 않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발언은 계획된 이벤트가 아닌 딸의 오랜 팬심을 알고 있는 아버지의 진심이 대중 앞에서 여과 없이 터져나온 장면이었기에 더욱 큰 화제성을 낳았습니다. 이승아의 8년 팬심, 무거운 진심과 존경의 감정. 설운도의 딸 이승아, 1996년생, 가 손태진을 향해 무려 8년간 별표 별표 조용한 팬심 별표 별표를 이어왔다는 사실은 이번 사건의 드라마틱한 깊이를 더합니다. 그녀의 대학 기숙사 방에 다른 아이돌 대신 손태진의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성인이 된 후에도 꾸준히 그의 콘서트를 찾아갔다는 측근의 증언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깊은 존경과 진심 어린 감정이 섞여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별표 별표 표현을 잘 못하는 성격인데 손태진 노래만 나오면 얼굴이 달라진다. 별표 별표는 지인의 말은 음악으로 교감하는 아티스트 팬 관계가 사적인 감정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방송 후 대기실 복도에서 손태진을 스쳤을 때 이승아가 얼굴이 빨개져 말을 잇지 못했다는 현장 스태프의 증언은 그녀의 마음이 얼마나 무겁고 진지한 것이었는지 짐작하게 합니다. 손태진의 침묵 속 성숙한 답변, 존중과 책임감. 설운도의 파격적 제안에 대해 손태진이 보인 별표 별표 조심스러운 침묵 별표 별표가 뒤늦게 나온 별표 별표 승아 씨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다. 감히 그 마음을 가볍게 대답할 수 없다. 별표 별표는 답변은 연예인으로서 보기 드문 성숙함과 책임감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반응이 당황 섞인 부인이나 가벼운 농담으로 넘기는 것이었다면 손태진은 상대방의 진심을 존중하고 그 무게를 인정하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그의 측근들은 이 답변을 단순한 거절이 아닌 별표 별표 상대방을 존중하는 방식의 성숙한 답변 별표 별표로 해석합니다.
이는 손태진이 가진 진중한 인품과 타인의 감정을 쉽게 다루지 않는 신중함을 드러내며 오히려 대중과 팬덤에게 별표 별표 멋있다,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다, 별표 별표라는 호감을 얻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발라드, 성악, 트로트 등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그의 음악적 능력과 더불어 이번 사건은 별표 별표 인간 손태진 별표 별표의 매력을 재조명하며 그의 호감도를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건의 파급력, 가요계의 새로운 스토리텔링. 이 사건은 단순한 스캔들이 아닌 별표 별표 현실판 드라마 별표 별표로서 가요계의 새로운 스토리텔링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거장의 파격적인 제안, 딸의 순수한 팬심, 그리고 젊은 스타의 성숙한 응답이라는 구조는 세대와 장르를 초월한 감정적 연결고리를 형성했습니다. 팬덤과 대중 모두 SNS에서 이 스토리에 열광하며 이는 손태진의 콘텐츠와 활동에 대한 대중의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결국 설운도의 폭탄 발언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별표 별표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인간적 매력과 진정성을 재확인시키는 뜻밖의 기회 별표 별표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설운도는 대중 앞에서 재산이라는 파격적 단어까지 등장시키며 폭탄 발언을 했을까요? 심리학적 관점에서 보면 이는 딸의 오래된 마음을 알고 있는 아버지의 응원, 농담, 그리고 진심이 복합적으로 뒤섞인 발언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설운도는 방송에서 승아가 태진 씨 노래를 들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버지로서 그게 전부죠라고 고백처럼 말했습니다. 그는 제작진 사이에서 이미 유명한 딸 바보입니다. 딸의 행복을 위해서라면 자신의 이미지나 대중적 표현조차 의식하지 않는 성격. 결국 방송에서 그의 깊은 속마음이 그대로 터져나온 셈입니다. 단순히 웃자고 던진 말이 아니라 딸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버지의 진심이 담긴 발언이었던 것입니다. 방송이 끝난 뒤 손태진과 설운도, 그리고 이승아가 대기실 복도에서 잠시 스쳤던 충격의 순간도 포착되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승아 씨 얼굴이 빨개져서 말을 못하더라고요. 손태진 씨는 미소는 지었지만 깊게 생각하는 표정이었어요. 대기실 문이 닫힌 뒤 손태진은 10초 정도 아무 말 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스태프들은 그의 표정에서 갑작스러운 상황에 대한 당황스러움, 아버지의 진심 어린 발언에 대한 책임감, 그리고 이승아의 마음에 대한 조심스러운 고민까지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온 손태진의 대답은 그의 성숙한 인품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송 이후 수많은 언론이 손태진 측에 문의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직접적인 대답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본 기자는 그의 소속사 관계자로부터 단독으로 다음과 같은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태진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말씀이 농담 반 진담 반이라는 걸 잘 알지만 승아 씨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감히 그 마음을 가볍게 대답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은 겉보기엔 조심스러운 거절이나 회피처럼 들릴 수 있지만 가까운 측근들은 전혀 다르게 해석합니다. 그의 가장 오래된 매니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태진 씨는 누군가의 마음을 쉽게 다루는 사람이 아닙니다. 진심을 알면 더더욱 신중해지는 사람이죠. 즉, 그의 침묵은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상대방의 진심을 존중하고 그 마음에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성숙한 배려의 방식이었던 것입니다. 팬들의 반응은 이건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다라며 폭발적이었습니다. 손태진 팬덤과 설운도 팬층 모두가 사회관 개망 서비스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설운도 선생님 너무 솔직해서 귀여우시다. 승아 님 마음 너무 이해돼. 태진님은 그런 남자지. 이거 드라마로 만들면 시청률 35% 가능. 태진 씨의 답, 진짜 멋있다. 누군가의 마음을 가볍게 다루지 않다니 등의 긍정적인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발라드, 성악, 트로트 등 다양한 팬층을 가진 손태진은 이번 사건을 통해 누군가의 마음에 대해 진중하게 대처하는 모습으로 더 큰 호감도를 얻게 되었습니다.